네, 안녕하세요. 뇌부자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울증과 MBTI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내 성격 어떤지 알아보기 위해서 MBTI 정말 많이 한다라는 말씀은 저희가 굳이 더 드릴 필요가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많이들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 MBTI 중에서도 특별히 우울증이 가장 적은 MBTI와 우울증이 가장 많은 MBTI 유형을 알려드려 볼까 합니다.
우울증에서 가장 적은 MBTI 유형은요, ENTJ, NTJ입니다. NTJ는 타고난 통솔자, 리더형이죠.
네.
네, 굉장히 진취적이고 이성적이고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때로 이렇게 공격적이기도 한 그런 유형이에요. 또 감정 표현에 솔직하다는 게 또 특징이죠.
저도 몇 명 떠오르는 분들이 있네요. 생각해보면은 좀 이성적이다라는 느낌을 많이 주시는 분들이 많고 일 잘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던 것 같아요.
아, 네. 목표 수준이 높기 때문에 어떤 성취의 그런 수준 정도도 높은 분들이 많죠.
그럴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이 ENTJ가 우울증에서 가장 적은 유형인 이유는 뭘까요? 우울증은 이 받은 스트레스를 잘 처리하지 못하고 안에 쌓아놓다가 결국에는 뇌 기능이 저하되면서 발생할 수 있는 병입니다. 그런데 이 entj 유형 같은 경우에는 분명하게 본인이 세운 목표나 기준이 있고 거기에 맞지 않으면은 참는 대신에, 그러니까 쌓아두는 대신에 반드시 어필을 한다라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마음에 <laughs> 사실 크게 관심이 없기 때문에 요구나 부탁 이런 것들을 들었을 때 거절도 잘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뭐 얘기를 들어서 뭐 거절하지 못해서 이로 인해서 소진되는 일이 상대적으로 좀 다른 유형에 비해서 적은 분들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그만큼 스트레스 관리가 좀 되고 우울증에 좀 덜 취약하다.
네, 대인관계에서 어떤 스트레스를 만들 만한 일을 안 만든다.
그렇게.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울증이 가장 많은 유형으로는요, 첫 번째는 ISFP, IFP고요. 두 번째는 INFP, INFP입니다. 비슷하죠?
네, 그러게요. 겹치는 부분이 많네요.
IFP 같은 경우에는 예술가형이죠. 굉장히 좀 다정하고 온화하고 다른 사람들한테 친절하고 또 그러면서도 상대방과 굉장히 친밀해지기 전까지는 이제 속마음을 잘 보이지 않는 그런 유형이기도 합니다. 의견 충돌을 피하고요. 다른 사람들의 관계, 이런 조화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특징이 있기도 하죠. 또 감정에 있어서 내 감정도 잘 느끼고 다른 사람들의 감정도 잘 느끼는 그런 감정에 있어서 굉장히 세심하고 민감한 경향이 있습니다.
충돌을 극도로 싫어하다 보니까 다소 좀 회피적인 경향들도 보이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타인과 갈등이 생겼을 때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꺼내가지고 해결하려기보다는 쌓아두고 쌓아두고 쌓아두다가 한 번에 상대방의 관계를 끊는 형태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조금 더 큰 문제가 돌아오는 경우들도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인간관계에서 어떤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 유형이다. 아까 말씀드렸던 NTJ하고는 좀 정반대의 타입이다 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정말로 네 가지 그 유형이 다 다르죠?
맞습니다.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INFP. 제가 어디서 듣기로는 우리나라에 상당히 좀 흔한 MBTI 유형이다라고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차분하고 창의적이고 낭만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내면엔 내적 신념이 깊은 열정적인 중재자 유형이다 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큰 집단 안에 있을 경우에 에너지가 쉽게 고갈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대신에 본인이 생각했을 때 조금 긴밀하고 친밀하다고 느끼는 소수의 사람들하고만 상호작용하는 거를 좀 더 즐기는 편입니다. 그리고 솔직히 객관적으로 에너지 레벨이 그렇게 높지 않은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좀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이게 어떤 에너지를 충전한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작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인프피에서도 역시나 갈등을 싫어하고 다른 사람에 대한 이해, 이런 세심함으로 이제 중간에서 조율, 이제 중재자 역할을 굉장히 잘 수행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한테는 되게 좋을 수가 있는데, 이 과정에서 스스로가 좀 지치고, 또 소진이 될 수도 있죠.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유형을 봤을 때 저희가 처음에 언급했던 것처럼 이제 I, F, P 세 가지 요소가 공통적으로 들어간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먼저 FP를 생각해 봤을 때 이 FP 성향을 가진 분들은 따뜻하고 좀 계산적이지 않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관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나의 감정도 물론 세심하게 캐치를 하지만 남의 감정을 또 그만큼 세심하게 읽고 영향을 많이 받는 분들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대로 내 감정 같은 경우는 잘 느끼기는 하지만 밖으로 드러내서 상대방하고 불편한 일들은 좀 만들지 않으려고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감정을 잘 느끼는데도 내부로 많이 숨기기 때문에 결국에는 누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많이 오지 않을까 싶고요. 그 과정에서 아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차라리 잘 느끼지를 못했다면 스트레스를 덜 받을 텐데, 잘 느끼면서도 표현은 안 하니까 더 많이 받으실 것 같습니다.
그쵸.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I라는 공통 성향이 있는데요. 이 I의 성향은 내부에 주의 집중을 하는 그런 성향이잖아요.
네.
또 생각하는 걸 즐기고 그런 생각이 많은 그런 편이기도 한데요. 이렇게 생각을 깊게 하는 게 분명히 장점일 때도 있는데, 부정적인 이런 생각이 많을 때는 그 생각을 계속해서 곱씹고 곱씹고 하면서 스트레스를 더 크게 받을 수가 있죠.
네, 악순환을 돌게 되는 거죠. 네, 스트레스를 받고 기분이 우울해지면 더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고 그게 또 더 기분을 우울하게 만들고, 이런 위험성이 있습니다.
네. 생각하게 만들고, 네.
네, 저희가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의 근거가 되는 연구가 있는데요. 사실은 대규모 스터디는 아니죠. 130명 정도의 환자가 대상이었고, 사실은 많은 수는 아닙니다. 그래도 좀 유의한 차이를 보이는 항목들이 있었는데, IFP, ISFP의 경우 전체 인구 중에서는 4% 정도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 스터디 내에서는 우울증 환자의 약간 29%가 이 MBTI 유형에 해당됐다라고 하고요. 반면에 처음에 말씀드렸던 NTJ 같은 경우는 전체 인구의 6% 정도이지만 이 스터디가 시행이 된 대상자군에서는 0%였다고 해요. 상당히 좀 유의한 차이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런데 이 연구는요, 우울증으로 내원한 환자들에게 시행한 MBTI 결과예요. 그래서 엄밀하게 이 유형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우울증이 발병을 한 건지, 혹은 우울증 때문에 이 유형으로 체크가 된 건지 그게 분명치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상관관계는 있지만 인과관계가 어떤 쪽인지는 알 수 없다라는 거군요.
네, 그렇죠. 이 우울증이라는 거는 에너지가 저하되고 부정적인 생각이 많아지는 그런 상태거든요. E였던, 그러니까 외향적이었던 사람도 우울증에 걸려서 에너지 레벨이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I, 내향형으로 바뀌게 될 수가 있고, T였던 사람도 F 쪽으로, 그러니까 좀 더 이제 잘 느끼게 되는 쪽으로 바뀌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획을 짜고 행동할 에너지도 이게 굉장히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J 성향에서 P 성향으로 바뀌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결과적으로 IFP나 INFP로 그렇게 나왔을 수도 있겠죠. I 성향이나 FP 성향이 스트레스에 좀 취약해서 우울증에 걸렸다라고 본다면요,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서 다른 사람과의 조화나 다른 사람의 마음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내 마음도 중요하다, 나도 좀 같이 아껴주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제 나의 생각이나 감정을 밖으로 좀 표현하는 이런 부분이라든지 요구나 거절, 이렇게 특히 이 성향의 분들이 어려운 이런 부분들을 조금씩 연습해서라도 해보는 게 장기적인 정신건강, 스트레스 관리에 중요하겠죠.
저는 저희가 자주 말씀드리는 감정일기 같은 경우가 이 IFP 요소를 가지신 분들께 좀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감정을 계속 누르다 보면은 자꾸 외면하고 피하게 되기가 쉬운데, 감정일기를 쓰다 보면은 그 외면하고 피했던 감정이나 생각을 다시 한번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즉각적으로 내 감정이나 의견을 표현하는 게 어렵다면은 먼저 이런 것들을 분명하게 인식하는 차원에서 감정일기부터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IFP가 우울증의 결과다라고 한다면은 내가 예전에 했던 결과와 좀 달라졌겠죠? 그러니까 예전에 했던 결과들은 뭐 E나 T나 J 같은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게 IFP 쪽으로 바뀌었다면은 내 에너지가 요즘에 떨어진 거는 아닌가? 내가 좀 우울해지지는 않았나? 라고 한번 돌이켜 볼 수 있는 그런 계기로 삼으면 좋겠어요. 이제 다만 이제 MBTI 만으로 우울증을 진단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런 자가진단 테스트만으로 우울증을 확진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의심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고요. 만약에 좀 의심되는 부분이 있다면은 바로 스스로 진단 내리고 뭔가를 해보기보다는 전문가를 찾아서 꼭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laughs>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네, 좋아요,
구독,
댓글 쓰기
알림 설정까지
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